착수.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다음에도 웃으며 만나면 좋겠군요.
전투 중에는 감정을 숨겨라. 반드시.
통제 성공. 리듬 편히 쉬게. 스티그마
두렵지 않습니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떨리시는지 편히 쉬게. 스티그마
복장에 조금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목만 축이겠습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견디십시오. 정신이 드십니까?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성공. 리듬 편히 쉬게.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목만 축이겠습니다.
제발. 성역 이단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제게 계책의 힘이 있습니다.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번제 시간입니다. 떨리시는지 공부 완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리듬 편히 쉬게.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제게 계책의 힘이 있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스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리듬 편히 쉬게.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스티그마 통제 성공. 성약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텔라 아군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두렵지 않습니까? 여깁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통제 성공.
방해 대상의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이단 멸하리.
아군 타워 붕괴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있습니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지금 이거만 마세요.
통제 성공.
참 많은 것 같은데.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스티븐. 견디십시오. 근무 완료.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정크
제법 잘 견디네요.
두 번째 가져가고 있는데.
리뎀션. 편히 쉬게.
어,
이쪽으로 와줘.
존나 아프네, 미쳤다.
그 건인이 이 층 아니에요?
여깁니다.
네?
얘 자장선 모임.
성약 죄 인정하십시오.
아군 타워 붕괴 위험 아군에게 초과 능력 발생 중.
뭐요?
참
트루퍼 자장선 모임에 깝치면 안 돼요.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인정.
버립니다.
그럼 다 다
적 전방 타워 전원 파괴.
떨리시는지 견디십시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근무 완료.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텔라 아군과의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난 잘못한 게 없.
목만 축이겠습니다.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제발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정신이 드십니까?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다 날라오네?
성약 이단 멸하리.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환영 필요하겠군요. 떨리시는지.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리듬씨 분리 완료.
Trooper 사단 분석 개시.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성약 정신을 드십니까?
목만 축이겠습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트루퍼가 여기 있네.
통제 성공. 스티그마. 적격. 편시.
그건 고려하지 않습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제법 잘 견디는군요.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통제 성공.
이단
멸하리.
죽이겠습니다.
참으십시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여긴 스티그마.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떨리시는지.
텔라, 아군과의 교신. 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성야가 리듬씨.
목만 축이겠습니다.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두절. 텔라, 아군과의 교신 강제.
정신을 드십니까? 통제 성공.
지나가리.
헌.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텔라 아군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하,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Trooper 사전 분석 개시. 아군 타워 붕괴 위험. 아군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성나들. 통제 성공.
목만 축이겠습니다.
떨리시는지요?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견디십시오. 훌륭합니다. 통제 성공.
아군 전방 타워 전원 파괴. 텔라 아군과의 후방 타워의 방어력이 감소됐다.
힘을 보태야 할 게임.
번제 시간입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목만 축이겠습니다.
해야 할 정신이 드십니까? 통제 성공. 척결.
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시.
군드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하겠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아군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두려움.
여기입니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잠을 편히 쉬게.
방해 대상의 전투 능력 상실을 확인했다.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하, 성나들. 번제 시간입니다. 떨리시는지요?
목만 축이겠습니다.
스팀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통제 성공. 신 보이십니까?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더블 킬. 군주 센티넬의 가치를 분석. 스텔라, 아군 생명력 약화 감지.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다.
적 타워 붕괴 위험도 상승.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스텔라, 적 타워 파괴를 확인했다.
통제 성공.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성역을 번제 시간입니다.
제법 잘 견디는군요.